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만물이 움트는 봄의 시작으로 마음을 설레게 한 삼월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새 달 사월 활기차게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삼가 포곡, 기흥 용인, 양지 포곡 간 민자도로 개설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운학 소하천을 비롯한 관내 소하천들을 정비해 아름다운 하천 도시로 거듭납니다. 국도 사십삼 호선 상현교차로에 지하차로를 설치해 교통 흐름이 원활해질 전망입니다. 꿈과 희망, 행복이 넘치는 주민들의 문화 공간, 용인시 죽전도서관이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관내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치아교육을 실시하는 보건소 치아 튼튼이 교실을 소개합니다. 식목일 시민 참여를 높이기 위해 나무 심기 행사를 다채롭게 마련합니다. 시가 이천칠 년부터 민간 투자로 추진하고 있는 세 개 도로의 개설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가 포곡, 기흥 용인, 양지 포곡 간 도로 개설 사업의 구체적인 추진 상황 알려드립니다. 민간 투자로 신설하는 세 개 도로 중 행정타운을 중심으로 순환도로망 확충 효과가 기대되는 삼가 포곡 간 도로는 처인구 삼가동에서 포곡읍 금어리까지 팔 점 구 킬로미터를 잇는 왕복 사 차로입니다. 시는 지난 이십 일 주민설명회를 열고 이에 대한 주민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와 함께 구 기흥 아이씨에서 국도 사십이 호선 동백진입로를 연결하는 기흥 용인 간 도로는 오는 팔월경 협상 대상자 지정을 거쳐 실시 협약 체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개통되면 용인의 동서를 잇는 새로운 연결망이 구축돼 교통편의 증진은 물론 물류비용 절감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양지면 제일 리부터 포곡읍 금어리까지 연결하는 양지 포곡 간 도로는 지난해 실시계획 승인을 마치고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 개설로 분당과 서울로 이동하는 영동고속도로 이용 차량들을 분산해 이 지역 교통체증이 크게 완화될 전망입니다. 우리 시에는 소하천이 특히 많은데요. 시가 처인구 운학동 일원 운학소하천 정비에 박차를 가하는 한편 관내 다른 소하천도 연차적으로 정비해 아름다운 하천도시 용인으로 거듭날 계획입니다. 지난해 시월부터 정비에 들어간 운학소하천. 시가 소방방재청과의 지속적인 협의 끝에 국비보조금 십억 원을 확보하면서 당초 계획대로 올해 말 준공이 무난할 전망입니다. 정비 구간은 운학초등학교에서 관음사까지 천오백사십 미터로 하천폭을 넓히고 기존 교량을 재정비하는 등 주변 환경을 안전하고 쾌적하게 꾸미고 있습니다.
시는 이외에도 관내 백사십구 개 소하천에 낡고 취약한 시설물을 정비하는 데 힘쏟고 있으며 이 중 열 개 하천은 소하천 정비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해 이천십이 년까지 정비합니다. 시는 경안천과 금학천 등 오 대 하천의 생태하천 복원과 함께 소하천 정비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해 아름다운 하천도시 용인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용인과 수원을 연결하는 국도 사십삼 호선 상현교차로에 지하차로를 설치합니다. 하루 팔만 대가 이용하는 이 도로에 지하차로가 들어서면 교통 흐름이 보다 원활해질 전망입니다. 현재 육 차로인 국도 사십삼 호선 상현교차로에 왕복 사 차로 지하차도를 설치하고 본선 상부는 차선을 추가해 총 팔 차로로 만듭니다. 이 사업은 광교 택지지구 개발로 인해 교통량이 증가할 것을 고려해 추진하는 것으로 총 사업비 칠백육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시는 이를 위해 지난해 두 차례 주민설명회를 개최했고 올 삼월 실시 계획 인가를 거쳐 유월부터 공사에 착수합니다. 이천십일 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하는 상현교차로 지하차로 설치로 교통 흐름은 물론 지역 주민의 주거 환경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임시 개관해 지역 주민들의 문화 공간으로 사랑받고 있는 죽전도서관이 정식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열린 죽전도서관 개관식, 서정석 용인시장을 비롯해 많은 지역 인사와 시민들이 참석해 개관을 축하했습니다. 서정석 시장은 축사를 통해 죽전도서관이 시민들을 위한 지식, 정보, 문화 등 평생교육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야외 공연장에서는 신명나는 사물놀이와 마술시연 등 이색 공연을 펼쳐 눈길을 끌었습니다. 관내 여섯 번째로 문을 연 죽전도서관은 연면적 약 오천 제곱미터에 지하 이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들어서 어린이 자료실과 북카페, 문헌정보실, 멀티미디어실 등 다양한 시설과 육만 칠천여 권의 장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람실 백구십이 석을 포함한 총 오백사십 석의 좌석에 대출, 반납, 좌석 배정이 무인으로 이루어지는 자동화 시스템을 갖춰 이용자 편의를 높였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새 책이 많이 즐비돼 있어가지고요. 너무 기분이 좋고 아이들한테 뭐 여러 가지 영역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게 너무 기쁩니다.
앞으로 죽전도서관은 독서문화 향유 프로그램 등 시민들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킬 다양하고 알찬 프로그램들을 개발해 제공할 계획입니다. 치아 건강은 만복의 근원이라고 하죠. 어릴 때부터 습관을 잘 들여야 평생 건강한 치아를 가질 수 있는데요. 어린이 치아 교육, 보건소 치아 튼튼이 교실이 책임집니다.
충치가 생기기 쉬운 관내 육, 칠 세 어린이들이 올바른 구강 건강에 관심을 갖도록 유도하는 치아 튼튼이 교실. 관내 신청 유치원을 대상으로 보건소에서 또는 치위생팀이 직접 유치원을 찾아가 진행합니다. 어린이들은 치과 의사, 치위생사들과 함께 영상 자료를 본 후 칫솔질 실습, 치과놀이 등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치아 관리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구강 검진 후에는 어린이 충치 예방에 탁월한 불소겔을 무료로 도포해주기 때문에 이미 생겼거나 앞으로 생길지 모를 충치를 예방하는 기회도 되고 있습니다. 보건소는 평생 치아 건강의 밑바탕이 되는 유아기에 우리 어린이들이 치아에 관심을 갖고 올바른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방침입니다. 녹색 성장이 요즘 지구촌의 화두라 할 만한데요. 다가오는 식목일, 나무 심기에 동참하는 건 어떨까요? 시가 식목일을 맞아 내나무 심기 등 다채로운 행사를 마련합니다. 나무 심기에 관심은 있지만 어떤 나무를 어디에 심어야 할지 고민하는 시민들을 위해 시가 묘목과 장소를 제공하는 내나무 심기 행사를 개최합니다. 시는 오는 사월 오일 식목일 처인구 양지면 일원에서 지난주까지 참여를 신청한 시민 사백 명과 함께 나무를 심습니다. 참여자들은 시가 제공한 나무를 직접 심는 것은 물론 나무에 이름표를 달아 앞으로 비료주기 등 나무 가꾸기에도 지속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나무 심기를 처음 경험하는 시민이라도 이날 현장 시범을 통해 나무 심기를 배우고 체험하면서 산림의 가치와 중요성을 몸소 느껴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이날 현장에서는 녹색 성장의 원동력은 나무 심기라는 구호 아래 산불 예방 사진전과 산불 진화 장비 전시회를 열어 산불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도록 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제백삼십칠 회 용인시의회 임시회가 지난 이십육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회기에는 쉰두 건의 조례안을 비롯해 모두 쉰네 건의 안건을 심의하게 됩니다. 지난 이십오일 서정석 용인시장을 비롯해 경기도지사와 한선교, 박준선 국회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광에너지소재연구센터 개소식이 단국대학교에서 있었습니다. 광에너지소재연구센터는 유기태양전지 등 정보산업과 에너지산업에 필요한 광에너지 소재를 연구 개발해 기업 경쟁력 강화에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여성 권익 증진과 건전한 여가 선용을 위한 찾아가는 여성문화 아카데미가 개최됩니다. 지역 곳곳을 순회하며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는 명사 특강과 레크리에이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오는 사월에는 방송인 전원주 씨와 의학박사 윤방부 씨 등 국내 최고의 강사진이 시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와 함께 올바른 자녀교육관을 확립할 수 있도록 돕는 순회 부모교육과 여성 자원봉사자가 주축이 돼 진행하는 청소년 희망체험도 펼쳐집니다.
G 플러스 라이스 생산단지의 품질 향상은 물론 토양환경 보존과 경영비 절감을 위해 맞춤 비료를 지원합니다. 토양환경 정보 분석 결과에 따라 논의 유형별로 제작한 네 가지 종류의 맞춤 비료를 삼월 삼십일일까지 농가에 공급합니다. 용인소방서 의용소방대 육 대 이상혁 회장이 이임하고 칠 대 이영만 회장이 취임한 이취임식이 지난 이십육일 용인소방서에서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서정석 시장을 비롯해 도시의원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아름다운 봄날, 우리 가족의 즐거운 추억 만들기 가족사랑 노래자랑이 예선을 거쳐 사월 이십팔일 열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건강가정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용인 만들기 친환경 생태농장 체험에 시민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경안천 주변 생태농장에서 직접 유기농업을 경험할 수 있으며 십일월까지 진행합니다. 사월 이십일까지 방문 또는 홈페이지, 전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농업기술센터에서 진행하는 원예활동 체험반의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교육 내용은 실내 정원 꾸미기에 대한 이론 강의와 실습이며 사월부터 유월까지 이루어집니다. 이천십 년 인구주택 총조사에 대비한 기초조사를 사월 칠일까지 실시합니다. 조사원 방문 시에는 반드시 조사원증을 확인하시고 가구수 파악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 정보입니다. 이맘때면 유독 꾸벅꾸벅 조는 일이 많은데요. 이건 비타민 결핍에서 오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나른한 봄날 생기를 돋워줄 보약 찾으신다면 봄나물 어떨까요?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